칠광구 한일 공동개발 이 년 남았다. 오늘은 이러한 제목으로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석유 매장량은 천억 배럴, 특히 천연가스는 이백십조 톤으로 사우디아라비아보다도 열 배가량 더 많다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Definitely another Persian Gulf. So in the East China Sea, gas is the most significant resource.
칠광구 한일 공동개발 조약이 이제 이 년 후에는 해지됩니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십일인데 이 원래 칠광구를 두 나라가 같이 개발을 하기로 했는데 천구백팔십육 년 일본이 갑자기 시추선을 철수시켰습니다. 반반 공동으로 개발해서 이제 수익을 서로 얻고자 했는데 일본은 이제 지금 칠광구 해역에 철수한 그 원인은 앞으로 해양법이 바뀌어서 국제해양법이 바뀌어서 자기 나라한테 좀 더 유리한 그런 상황이 돼서 이렇게 한 걸로 보입니다. 그리고 칠광구는 칠광구라는 우리나라 이제 노래도 있지만은 실제 칠광구는 우리나라에서 가장 석유가 탐사될 가능성이 있는 지역입니다. 배사구조도 되어 있고, 어, 실제 그 옆에 중국에서는 칠광구 옆에서 어, 석유를 뽑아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이 칠광구를 어떻게 하더라도 우리나라의 이익에 부합되는 쪽으로 해야 되는데 한일 공동 추진하기로 한 것은 천구백칠십팔 년까지 이제 거슬러 올라갑니다. 그래서 이제 그때 당시 서로 공동으로 추진 하기로 했는데 천구백구십오 년 중국의 유전이 거기에서 이제 발견됩니다. 그 인근에서 발견돼서 어 중국에서 이제 석유를 뽑아내고 있고 중국에 현재 거기 사 개 유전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거기서 뽑아내면 칠광구의 기름도 글리 딸려 나온다고 합니다. 이천사 년 칠광구가 약 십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서 중국에서 이제 또 다섯 번째 용정을 팠는데, 석유를 시작해서 용정을 파는데 룽징 용의 물이라 하는 이러한 이름으로 해가지고 현재 이제 시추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칠광구가 우리나라하고 일본하고 지금 공동 개발하고 있는 칠광구와는 이 룽징하고는 약 팔백육십 미터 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칠광구 여기하고 이렇게 아주 가까운 거리에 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빨대를 꽂고서 석유를 시추를 하면 칠광구 석유가 빨려나가는 그러한 실정입니다. 근데 이제 지금 중국의 후진타오와 일본의 후쿠다 총리가 이천팔 년도에 이제 정상회담을 하면서 당시 이제 그 지역을 이제 공동 개발하기로 했는데, 우리나라가 사실 먼저 했는데 일본에서는 지금 우리나라를 배제하고 중국과 이렇게 공동 개발을 할 것이 아닌가 이런 우려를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새로운 그 해양법에 의하면 우리나라가 기득권을 갖는 것보다는 일본이 기득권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든지 우리나라는 이 칠광구를 뺏기지 않고 칠광구에 대한 권리를 주장하고 우리나라가 대처를 해야 되겠습니다. 아마 정부에서도 여기에 관한 모종의 대책이 있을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지금 정부에서 일본하고의 관계나 아, 여러 가지 관계를 이 설정하는 거 보면 어, 거기에 대한 어, 그런 포석을 하지 않나 어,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그리고 이제 이러한 것은 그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세계 여러 곳에 또 알리기도 하고 어, 또 이렇게 세계와 같이 한번 힘을 합해서 하면은 우선 해양법이 있다고 하더라도 당사자 간의 협력이 가장 우선하니까 그렇게 하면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야말로 칠광구는 우리나라에서 그 일본하고 공동 개발을 하던가 꼭 우리나라가 같이 참여해야 할 그러한 지역입니다. 우리나라는 원래 이제 신생대 상기층에서 이제 석유가 난다 하고 흔히 이제 배사구조라 라고 하는데, 울진 영덕지구하고 북한의 길주명천 지구대라고 하죠. 거기서만 석유 시추 가능성이 있는 곳이고, 딴 데 여러 곳을 해왔지만 아직까지 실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동해안에서 어 잠시 이제 가스가 났었는데 그것도 현재 다 사업성이 없어서 철수했고, 그래서 우리나라는 현재 유전으로 인한 원유 생산국이 아닙니다. 우리나라도 얼른 유전을 찾아서 어 그야말로 이 선진국 대열에 한층 더 빨리 다가가는 그런 날이 오기를 염원을 합니다.